자, 십이월 이일 토요일 노준엽의 날마다 성경 욥기 이십칠 장입니다. 일 절로 이십삼 절 말씀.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가로 열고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 내 코에 있느니라. 가로 닫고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었는고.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하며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그가 지은 집은 좀의 짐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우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세 친구에 대한 욥의 대답. 욥은 친구들의 비난에도 끝까지 자신의 결백과 의로움을 주장하며 악인들에 대한 심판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일 절 이 절. 욥은 하나님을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라고 표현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비참한 고난을 허락하심으로써 자신을 마치 불의한 자가 저주를 받은 것처럼 보이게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자신의 솔직한 느낌을 하나님 앞에서 표현하면서 그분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입니다. 욥이 정직한 말을 하고 순전하고 의롭다는 것을 주님만이 아시기 때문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을 허락하기도 하지만 그분은 내 의로움을 알고 계시며 이 억울함을 풀어주실 재판관이십니다. 믿고 기도하면서 계속, 의로, 계속 의로움을 붙드십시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일 절로 육 절. 욥은 자신의 의로움과 순전함을 주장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비난이 있을지라도 자기 자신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선택과 삶을 펼쳐 의로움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에 매이지 않고 자신을 설득할 수 있는 사람은 그 누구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습니다. 욥처럼 죄가 없다고 여기지는 않더라도 죄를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용서받은 죄인을 의롭다 여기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의로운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칠 절로 십이 절. 욥은 자신이 비록 의인으로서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께 심판받을 자들은 결국 악인이라는 것을 굳게 확인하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악에게 똑같이 악으로 맞서지 말고 원수에 대한 처분을 하나님에게 맡기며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만을 따라야 하겠습니다. 십삼 절로 이십삼 절. 하나님의 사람들은 악인의 성공과 행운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드시 심판의 순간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의지하여 의의 길을 택해야 합니다. 고난 중에 있을 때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는 악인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결국은 멸망할 그들의 무서운 종말을 기억하며 고난 중에라도 더욱 순전함으로 믿음을 지켜나갑시다. 주여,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 의로운 길로 걸어가게 하소서. 아. 자, 오늘 말씀은 욥이 아주 어, 단호하게, 예, 단호하게 결론과 같은 말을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아, 욥은 어쨌든 무죄하다. 음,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음, 네, 풍자한다는 표현은 좀 재밌다는 생각이 듭니다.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네. 그러니까 시적으로 표현한 거죠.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야. <laughs> 이렇게 <laughs> 하나님이 아, 나한테 아주 몹쓸 짓을 하신 그런 전능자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인정하면서도 하나님이 나한테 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나쁜 사람으로부터, 나쁜 놈으로부터 해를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고난을 주셨다. 그런 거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죠. 놀라운 믿음입니다. 욥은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당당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욥한테 지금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어, 정당함을 버린 분이고, 어, 그분은 욥의 영혼을 아주 괴롭게 하신 분이신 거예요. 그런데도 욥은 하나님이 어, 자기를 완전히 버린 것은 아니다, 그렇게 믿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분의 전능하심을 두고 맹세를 합니다. 예. 그러면서 자기는 온전하다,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 표현하고 있죠. 결국 아무리 그래도 나는 불의를 말하거나 거짓을 말하지 않을 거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바라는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내가 기대하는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기대하는 삶을 살겠다. 이런 고백이죠. 네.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하는 욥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결국 욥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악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진짜로 모르고 있는 게 있어요. 진짜 희망이 없는 것은 욥이 아니라 그를 걱정해주는 척하지만 사실상 욥을 괴롭히는 그들, 음, 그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들이 환난을 당해서 환난 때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응답하지 않으실 것이다. 그런 얘기죠. 욥의 세 친구들은 음, 하나님이 세상을 자기들의 주장과 다르게 통치하고 있는 것을 목도하면서도 경험하면서도 자신들만의 궤변으로 자기 경험과 모순되는 주장을 하고 있었잖아요. 어, 욥은 다, 다 자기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신원의 기도, 탄원을 하고 있었는데 욥의 세 친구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욥을 저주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욥은 어, 신원을 하고 친구들이 심판을 당하는 그때가 옵니다. 예. 욥이 고난 당하는 이유는 욥의 죄 때문이 아니라 아, 어쨌든 이유 없는 고난이니까. 예. 어쨌든 죄는 없어요. 예. 고난은 당하더라도. 그러니까 아, 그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경건하지 않은 자들도 잠깐 이익을 누릴 수 있는 거죠. 네. 의인이 고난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악인이 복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laughs> 결국 악인이 궁극적으로 받을 대가는 죽음과 파멸뿐이라고 욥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악인은 남부러울 것 없는 성취를 이룰 수도 있습니다. 자손은 번성하고 재물은 풍부하고 집은 웅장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입니다. 그분이 작정하시면 그 모든 게 사라지는데 뭐 한순간이면 끝납니다. 단 하루면 충분합니다. 그날이 되면 욥을 업신여기고 조롱하고 수치를 주는 자들이 예, 완전히 거꾸로 되겠죠. 망하겠죠. 욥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악인은 화를 당하고 의인은 구원받을 것이다. 우리의 믿음도 그래야 되겠죠? 온전한 믿음을 고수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